안녕하세요, 혜준입니다. 소니의 온라인 발표에서 플레이스테이션 5가 공개가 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전작인 플레이스테이션 4에 비해서 어떤 점이 나아졌는지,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그리고 아무래도 플레이스테이션을 사용하시는 분들 8알이 다양한 게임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 플레이스테이션 5에는 어떤 게임 리스트들이 업데이트가 됐는지까지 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새로 나온 게임들 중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주목해야 할 게임들, 괜찮은 게임들도 선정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플레이스테이션 5는요, 2016년 출시된 플스4에 비해서 눈에 띄게 나아진 점이 있습니다. 바로 SSD 성능이 빨라졌다는 건데요. CPU와 GPU 모두 다 개선되었지만 데이터 처리 속도가 획기적으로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콘솔의 디자인을 <laughs> 얘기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플레이스테이션 5는요, 세워서 사용하는 타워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지만 가로랑 세로로 거치할 수 있는 스탠드도 같이 탑재가 되고요. 흰색과 검정색이 이렇게 조화를 이룬 유선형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약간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나지 않나요? 저도 오늘 약간 미래지향적이지 않나요? 이번 플레이스테이션 5는요, CD 입력이 있는 기본 구성이 있고요. 또 CD를 이용하지 않고 디지털 다운로드를 통해서만 이용이 가능한 플레이스테이션 5 디지털 에디션, 이렇게 두 가지로 공개가 됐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과 아주 긴 역사를 함께 했죠. 이 듀얼쇼크 컨트롤러에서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바로 듀얼 센스로 바뀌었습니다. 컨트롤러가 곡선의 원형적인 느낌으로 바뀌었는데요. 이전보다 더 둥근 느낌이 들어서 뭔가 더 유선적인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컨트롤러를 보면 가운데 부분에 파란 LED가 들어가 있어서 보다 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사이버적인 느낌이 약간 나는 것 같은데요. 여기 보이는 듀얼 센스에는요, 내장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별도의 액세서리 없이도 다른 플레이어와 대화를 하면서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아직까지는 헤드셋을 끼고 하는 게 보다 더 음질이 좋다고 하네요. Create 버튼이 새로 생겼어요. 기존의 듀얼쇼크 공유 버튼을 대체한 건데요. Create 버튼의 활용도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햅틱 피드백 기능이 추가가 되면서 이제 게임을 하다가 필요한 상황에 맞는 진동 모드가 추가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레이싱 게임을 하는데 햅틱이 느껴지면 보다 더 생생하게 실감나는 현장을 즐기면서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펄스 3D 헤드셋에는요, 3D 오디오 기능이 탑재되고요. 생활소음을 방지해주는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새로운 게임들 리스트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압도적입니다. 바로 영상으로 보시죠. 플레이스테이션 4에서 엄청난 그래픽을 보여줬던 게임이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많이 되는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호라이즌 제로던의 후속작이고요. 마찬가지로 플스 독점작입니다. 전작 지역을 떠나서 이번에는 장소가 미국 서부로 바뀝니다. 미국 서부를 여행하는 이야기고요. 강인한 캐릭터가 주인공이에요.
레이싱 게임의 원조죠. 그란투리스모 7이 출시됩니다. Gran Turismo is back. 그래픽이 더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레이싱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우장창창 소리. 소리가 더 업그레이드 돼서요. 헤드셋을 끼고 들으시면 콘솔 게임보다는 실제 시뮬레이터를 하는 느낌이 또 든다고 하네요. 새로 업그레이드된 이 햅틱 컨트롤러를 통해서 보다 더 역동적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빨리 체험해보고 싶습니다. 후속작이 나왔어요. 드디어 플레이스테이션의 독점작 스파이더맨이 부활합니다. 이번 주인공은 마일즈로 교체가 되었고요. 새로운 스토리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2020년 홀리데이에 나온다니까 크리스마스를 저는 예상하고 있는데 크리스마스 선물로 스파이더맨 게임팩을 준다면 완벽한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출시됩니다. 후속작이고요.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캐릭터에 비해서 연출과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많은 게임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게임이에요. 그래픽이 굉장히 월등해졌습니다. 영화만큼 선명하고 화려해졌고요. 탄탄한 스토리라인을 갖고 있고 차원 이동을 합니다. SSD 성능이 향상됐기 때문에 이 차원 이동이 가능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 보이시죠? 지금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는 거. 숲속을 질주하다가 갑자기 다른 실내로 이동을 합니다. 훨씬 다이나믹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How bad is it? Well, it is.
플스 독점 다크 소울 시리즈 게임이죠. 데몬즈 소울 리메이크고요. 소울라이크 장르의 원조 게임입니다. 농구홀릭 여러분들, 드디어 NBA 게임이 또 돌아왔습니다. NBA 2K21! 이 게임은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죠? 상당히 음산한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주인공 크리스 얼굴이 너무 늙어 보이지 않나요? 플레이스테이션 4에서 플레이했을 때는 굉장히 handsome guy였거든요. 주인공 크리스 레드필드가 악당으로 등장하는데요. 기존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와 다르게 이번에는 늑대인간과 마녀가 적으로 등장합니다. 예전에는 좀비였죠. 2021년 공개 예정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3부터 계속 정통적으로 꾸준하게 나왔었던 추억의 리틀빅 플래닛도 플레이스테이션 5에서 나옵니다. 저라면 이 게임은 무조건적으로 구매합니다. 아주 접근하기가 쉽고요. 볼거리가 풍부하고 색감이 또 다채롭습니다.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와 궤를 같이 한 게임이고요. 벌써 캐릭터부터 남다르죠? 털실로 봉제되어 있는 귀여운 주인공과 악당들이 나오는 게임이에요. 고양이와 AI 로봇이 만났습니다. 안나푸르나 인터랙티브에서 제작했고요. 2021년 출시 예정입니다. 한 행성 안에 갇힌 주인공이 끊임없이 탈출을 시도하는 내용이에요. 장애물을 없애고 기존의 본인의 사이클을 깨려고 노력하는 게임입니다. 적을 물리치면서 탈출을 시도하는 내용이에요. 줄거리가 탄탄합니다.
The crash. The attack. My death.
레이싱계의 원조 그란투리스모를 하다 보면 약간 만족감이 좀 떨어질 수는 있지만 그란투리스모에는 없는 액션성이 있습니다. 차와 차가 부딪혀서 조금 더 역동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No battle, no race, no fame. The doctor, we rolling again. This is combat, no dabbing, no comeback. I bring the full blocks and you bring the wet pants. Rather the keys for notorious.
IO 엔터테인먼트 제작이에요. 에이전트 47이 돌아왔고요. 이번에는 두바이를 배경으로 합니다. 업그레이드 되면서 스토리가 더 탄탄해졌어요. 2021년 1월 출시 예정입니다.
And now, you find yourself alone.
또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게임. 쉽고 조작 방법이 간단한 이 게임, BGM도 귀엽습니다. 햄버거 모양의 벅스들이 출연하고요. 또 지렁이 모양의 벅스들도 출연합니다. 전 연령 모두가 플레이할 수 있는 쉽고 재밌는 게임이에요. 2020년 출시된다고 합니다. 네, 이제 나왔네요. 언제 나오나 했어요. 플레이스테이션에 총게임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디스아너드와 비슷하다고 느끼실 것 같은데요. 총기 위주의 게임이고요. 커튼풍이 강한 그래픽입니다. 디스아너드에서 조금 더 발전된 게임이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For everyone else on this island, this place is paradise. A never-ending party where hunting me is the main attraction.
And no matter how I try to escape,
네, 여러분, 새로 나온 플레이스테이션 5는 하위 호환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새로 나온 게임 리스트들만 봐도 하고 싶은 게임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플레이스테이션 4를 사야 되나? 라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당연히 조금만 있다가 플스5를 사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최근에 플레이스테이션 4를 사셨던 분들은 조금 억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도 그렇게 높게 책정되지는 않을 것 같다고 해요. 60만 원을 웃돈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하반기에 경쟁자죠. 엑스박스 또한 출시를 앞두고 있어서 너무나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나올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최근 집에 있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면서 닌텐도 스위치뿐만이 아니라 콘솔 게임 이용자들도 점차 더 늘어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게임과 AR의 결합도 점점 더 상용화될 텐데 플레이스테이션에 새로 나온 게임들만 봐도 그래픽과 기능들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콘솔 게임의 범주도 훨씬 더 다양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번에 나온 플레이스테이션 5에 대한 영상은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통통테크 채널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 번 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통빠!